뭐 이런 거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은 두통에 제일 음, 좋은 음식은 음식을 안 먹는 거예요. 근데 뭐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뭐 허기도 좀 달래고 기본적인 생활을 해야 되니까 최소한의 음식을 드시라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우리가 환자식, 중환자식 거기 가면은 되게 담백하고 양도 조금이고 소화도 잘 될 것 같은 음식들 있죠. 이런 음식들을 이제 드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더 두통이 심하면 아예 안 먹거나 뭐 죽이나 맑은 국물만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그 이유는 음식을 소화시키는데 사실은 상당히 많은 어, 에너지가 필요해요. 예를 들면 음식이 위장에 들어오면 위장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꿈틀꿈틀 움직여서 그 음식을 다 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위액과 위산이 막 쏟아져 들어와서 그 음식을 완전히 다 녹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는 소화를 시키는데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아, 소화시키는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가 두통이 있을 때 두통을 회복시키는 데는 에너지가 부족해지게 돼요. 그래서 어, 이제 음식을 오히려 좀 먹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특히나 두통이 있을 때는 항상 이제 다른 이제 편두통 같은 경우는 그 위장의 문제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속이 막 울렁거린다거나 뭐 소화가 안 된다거나 토하고 싶다거나 하여튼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신호 자체가 위장이 이미 안 좋아졌다는 얘기거든요. 그 위장도 안 좋은 상태에서 평상시처럼 일상적인 음식을 먹게 되면 어, 평상시에는 괜찮았던 음식이었는데도 또 이때는 탈이 나거나 두통이 심해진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원리가 그런 거죠. 아, 이게 음식이 들어왔을 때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는구나. 그래서 두통을 해결하는 데 써야 될 에너지가 소화를 시키는 데 쓰이는구나 라는 걸 이해를 하게 되면, 아, 자연스럽게 내가 머리가 아프거나 어디가 아플 때 음식량을 좀 줄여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거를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식은 어쨌든 머리가 아플 때 그렇게 임시 방편으로 좀 보조적으로 쓸 수 있지만, 음식을 조심한다고 해서 두통이 낫는 건 아니에요. 뭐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내가 음식을 다 제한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줄여도 사실은 조금만 잘못해도 이제 다시 또 두통이 올라오고 하기 때문에 두통은 결국에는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 만약에 그렇게 만성적으로 아프고 음식을 조절하고 내가 조심하는데도 계속 두통이 올라온다면 어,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검사 받아보시고, 그리고 상담을 해서 그 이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하시면 이제 십 년 이상 된 두통도 잘 나으니까 꼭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